해바라기를 3급에도 해바라기를 잠깐 하거든요. 하는데 이제 3급 같은 경우에는 요 안에 씨방을 갖다 이렇게 크게 안 그려요. 왜 안 그리냐? 이 씨방이 커지면 여기에 들어가는데 이게 너무 세세하게 들어가야 자연스러운 해바라기 꽃씨가 되거든요. 그런데 3급한테 이걸 그리라면 못 그려요. 이 이제 색 분포도 아니면은 이 이제 스트레치 들어가는 거 이런 거 같은 거는 표현을 못 해요. 너무 힘들어서 아예 이제 가르치지도 않아요. 그리고 3급은 이제 꽃잎이 커지고 안에 꽃술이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최소화해가지고 이게 너무 큰 상황인데 이 꽃 씨방이 너무 큰데 뭐 어떤 조치를 안 하고 색감으로만 표현을 했다 이러면은 어색한 그림이 되거든요. 그래서 3급한테는 씨방을 작게 작게, 그 다음에 2급한테는 씨방을 제대로 하는 거예요. 발음 조심하셔야 돼요. 씨방. <laughs> 어렵지는 않아요. 이제 라인을 갖다가 크게 잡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좀 작은 꽃들을 그리셨는데 큰 꽃을 그리는 상황이, 그리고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꽃잎 같은 경우도 기법이 약간 틀려요. 기법. 요거는 이제 원터치 기법을 해서 오늘 쓸 붓은 4호붓을 쓸 거예요. 4호붓. 여러분 4호붓, 5호붓 잘 안 쓰셨죠, 그죠? 이제 2급에 들어오면은 그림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이제 이거 뭐 5호붓, 10호붓까지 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 모랑 같은 거 할 때는 꽃잎을 그릴 때 작은 붓으로는 표현을 못해요. 원터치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10호붓, 뭐 7호붓, 8호붓 이런 걸로 가지고 한 번에 물감을 묻혀서 한 번에 꽃잎을 다 그려야 돼요. 그 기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휴지 좀, 휴지. 이제 꽃잎은 찐노랑 노랑. 그 다음에 진한 갈색이 많이 들어가겠죠, 여기에. 그리고 여러분들 물감 통에 보면은 안 쓰는 갈색 있죠.
네, 네, 네.
잘 안 쓰는 갈색. 제가 이 갈색 안 씁니다 하는 게 요게 이제 여기 들어갈 거예요.
원투시에나.
예, 요게 burnt sienna, burnt sienna 요게 들어갈 거거든요.
시에나, 네.
그게 회사마다 색깔이 조금 틀리잖아요. 그죠? 그럼 그걸 사야죠, 그럼.
그건 조색을 해봤어요. 그건 제가 나중에 설명하는 거는 조금 가르쳐 드릴게요.
해바라기가 앞으로, 그 해바라기가 왜냐면은 그 집안에 좀 기를 조금 올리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해바라기 주문이 여러분들 천아트 하기 많이 들어올 거예요. 해바라기를 이렇게 조금 꼼꼼하게 세심하게 배워 놓으시면은 많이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부분은 초록색, 잎은 마찬가지로 올리브 그린, 그린, 연두 이렇게 들어가고, 잎도 마찬가지로 뒤집어진 부분, 접힌 부분을 오늘은 표현을 해줄 거예요. 다 기재하셨죠? 다 적으셨죠?
네. 네.
요 안에 씨방 이거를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쓰셔야 돼요. 안에 이렇게 돌아가는 씨방 이거 하는 거를 조금 거의 그냥 몇 시간을 잡으셔야 될 거예요. 1호 붓으로 진짜 한 땀 한 땀 그려야 되거든요.
1호, 1호. 시방은 1호.
붓은, 잎은 4호, 그 다음에 이 안에 부분은 2호,
2, 4, 5. 3.
씨방 여기 요런 부분 처리하는 거는 2호, 여기 안에 이 그물 모양 이거는 1호, 이렇게. 나머지 또 궁금하신 점 없는 걸로 하고.
2분 1호. 2분 4, 5. 시방과 안에하고 짙은 갈색은 4, 5호.
2호,
2호?
이호하고 1호.
예, 2호, 1호.
2호.
노란색하고 제가 시범 좀 보여드릴 테니까 노란색 좀 주세요. 일단 연필 다 갖고 있으시죠? 연필로 요거 힘드시면 요걸 갖고 가서 뒤집어 놓고 이걸 뺏기세요.
뺄게요. <laughs>
그러시면은 가장 정확한 위치예요.
맞아요.
네, 그러시면 되고, 이게 왜냐면 구도 잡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게 전체적으로 그림이 내가 의도한 바대로 안 흘러가. 그림을 그렸는데 한쪽이 무거워 보여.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 봐서 그림이 편안해야 돼. 한쪽이 막 무겁다든지 한쪽이 너무 비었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두고두고 그게 이제 자꾸 눈에 거슬린다니까요. 그 부분 그 구도 잡는 게 어려우시면은 뒤집어 하시고, 4호로 전체적으로 이제 연필로 동그란 걸 하나 그려 놓으시고, 그 다음에 꽃잎 대충 비율도 한번 보세요. 씨방하고 꽃잎하고 비율도 좀 자세히 보시면 4호로 한 번에 들어갈 거예요. 우리 지금까지 그림을 그릴 때
가져가도 되나요?
요렇게 이제 우리가 그리죠, 그죠? 요렇게 그려가지고 이호붓이나 이런 게 안을 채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을 채워 놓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가는데 4호 붓으로 일단 노란 거. 노란색 한번 짜보세요. 노란색하고 진노란색. 빨리 짜신 분 2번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가져오신 게 없으시죠?
없어요.
이거 드려요? 레몬 옐로우?
조금 조금 나눠서 하세요. 나눠가면서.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지. 이거 어느 분 거예요? 이거?
나중에 하나
아,
깜짝 놀랐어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저게 갈라져 놓은 줄 알았어요.
이건 약간 장명을 하셔야 돼. 두 번 하지 말지. 원터치를 하든지 내가. 그래서 붓에 물을 갖다가 많이 붓고 이렇게 쭉쭉 그려야지. 이게 라인이 너무 그래. 요거는 이거 같으면 이렇게 그냥 쭉 이렇게 해서 그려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돌아서면 이제 뭐.
넉넉한 거 많이 써야겠네. 어느 거요?
연필 자국
없어질 거예요.
확실해.
네.
씻어야 없어져.
음. 아, 항상 한 번에 안 되냐?
끝을 들어줘야지. 끝을.
물감이
응.
잘못하니까 자꾸 번지더라고요, 얘가.
이거 왜 번지지? 이거 스포드지라서 안 번지는데.
물이 너무 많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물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거야.
네.
지금 이게 위로 올라야 되잖아.
네.
그래서 이게 보면은 라인만 이렇게 끊어놓고
음.
이걸 강조를 해요.
얘가 위인 거를.
응. 근데 얘가 조금 빈약해.
음. 노란색이 없어.
여기 노란색 조금만 비어 있는데 요거 해도 될 것 같아.
음.
이게 이쪽으로 넘어갔는데
아니, 아직 안 그렸어요.
요거.
그냥 되게 좋은 연필 갖고 다니시네요.
누가 선물해 줬어.
음.
이것도 이리 봐. 이거는 아래로 보려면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이렇게 돌릴 수밖에 없다.
얘 지금 이거라고요? 이거?
여기.
아, 방향이 어떻게 다 이렇게 한쪽이냐?
그러니까 다 한쪽이가 하다 보니까.
응.
잘 라인을 잘 잡아서 얼굴을 잘했어. 균형이 전체적으로 잘 맞았어.
입 그려야 되는 거 아니야?
잎은 그것도 그리세요.
뭐야?
여기.
내가?
예, 그리세요. 이거 보고 그려.
못 그려요.
그릴 수 있어. <laughs>
못 그려요.
그릴 수 있어. 그릴만 하죠?
네.
어려워요.
해바라기는 잎은 이렇게 그리면 형태가 안 잡힌 상황에서는 좀 감을 못 잡는데 다 그린 다음에 갈색 라인을 가지고 그걸 마무리를 해주면은 훨씬 생동감 있고 살아납니다. 그리고 키포인트는 씨방. 예. 씨방을 얼마나 섬세하게 잘 그리냐에 따라서 이제 좀 부자연스럽지 않게 그릴 수 있는 그게 돼요. 예. 오늘 고생하셨고, 예, 다음 주 뵙겠습니다. 숙제 뭐예요? 숙제?
꽃잎.
잎사귀.
잎사귀까지 그려오는 거.
아, 잎사귀까지요?
예.
잎사귀.
다음 주 뵙겠습니다.
줄거리하고 줄기하고 잎사귀.
수고하셨습니다.
줄기하고 잎사귀라겠나요?